자기야, 나 옷이 좀 불편해서 그런데 자기 옷 입어봐도 돼? 왜? 있잖아. 드라마 보면 남자친구 셔츠 막 입고 있잖아. <laughs> 나 그거 완전 해보고 싶었어. 빨리 줘봐. 자기 옷 어디 있어? 응, 내가 고를래. 이런 티셔츠 말고 셔츠 없어? 어, 어, 이거 좋다. 나 이거 입어봐도 돼? 응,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. 잠깐만. 금방 입고 나올게. 짜잔. 어때? 나 예뻐? 자기야, 나 완전 섹시하지? 그치? 말해줘. 맞나, 아이가. 근데 그 위에는 셔츠를 입었잖아. 아, 밑에는 뭐 자기 바지가 마땅히 입을 만한 게 없는 거야. 뭐 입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무것도 안 입었다. 은큼하게는. 나 하나도 안 은큼하거든. 치. 자기야. 근데 아, 자기 집 왜 이렇게 더워?
하나도 안 덥다고? 그럴 수가 있나? 나는 덥다고. 아까 맥주를 한 잔 마셔서 그런가? 아니면 자기 셔츠가 긴팔이라 그런가? <laughs> 아, 너무 덥다. 자기야, 나 좀 시원하게 있어도 돼? 아니, 뭐, 좀 시원한 차림으로 입겠다는 거지. 그리고 있잖아. 불 켜놓으면 더 덥대. 원래 불 켜놓고 티비 틀어놓으면 더 덥다. 자기야, 이제 불 좀 끌까? 더운데? 응? 자기 생각은 어때? 응, 알겠어. 불 끄고 오세요.